오늘은 뭐해 먹을까 고민되시죠? 순두부만 있음 쉽게 만들 수 있는 순두부찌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순두부는 미리 잘라 물기를 뺐고요. 재료는 호박, 양파, 청양고추, 대파만 있으면 됩니다. 대파는 흰 부분만 사용했습니다. 이유는 대파가 냉장고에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파란 부분은 나중에 고명으로 얹어주시면 됩니다. 찌개 종류는 고추기름 내주는 게 요리의 시작입니다. 뚝배기에 식용유 두르고 고춧가루, 간마늘 넣고 약불로 1분 정도 기름 내줍니다. 고춧가루가 탈 수 있으니 약불로 하셔야 되고요. 혹시나 탈 경우에는 물을 조금 첨가해줘도 괜찮습니다. 준비한 야채 넣어주고 역시 약불로 1, 2분 정도 더 볶아주다가 물 500ml 부어줍니다. 한 소끔 끓고 나면 기호에 따라 들깨가루, 애호박, 물기 뺀 순두부, 깨끗이 씻은 바지락 넣어주고 국간장, 멸치가루로 간해주면 얼큰하고 맛있는 바지락 순두부찌개 완성입니다. 형편에 따라 돼지고기, 굴, 오징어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형편은 되지만 뚝배기가 작아 넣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스불 끄고 활용점정의 마음으로 계란 하나 넣어줍니다. 별거 아닌 음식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구독, 좋아요 염치 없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